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기도회로 저희들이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올 한 해를 열고자 합니다. 저희들의 삶을 가다듬어 주시고 마음과 생각과 뜻도 다스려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면서 하나님 나라 만들어가면서 승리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저희들이 말씀을 상고할 때 주님께서 커다란 은혜와 지혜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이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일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 들지 않는 것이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혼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 이혼은 해야 될까요? 해도 좋을까요? 안 하는 게 좋을까요? 어, 적어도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바는 원래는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구약시대 때에 이게 변천이 있었어요. 어, 모세가 가르쳐 주기를 이렇게 가르쳐 준 겁니다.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에게 주면 이혼해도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그 생각을 가지고 오랫동안 신앙생활 해왔고 실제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은 언제나 악이 있거든요. 죄성이 있거든요. 살다가 아내가 따분하고 아내가 별로 아름답지 못하고 아내를 통하여서 내가 별로 유익을 얻는 것도 없고 아내를 데리고 사는 게 내게 부담이 되고 아내가 차라리 나와 이혼해서 내가 다른 여자 얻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악용했어요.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하라는 것은, 모세가 그렇게 명령했던 것은 원래 이 때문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아녀자는, 아녀자란 말은 참 그 비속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녀자란 말은 적절치 않고요. 옛날에 여자분들은 어, 사람이 살아가는데 어떤 능력을 갖고 힘을 갖고 물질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세상에 어쩌면 약자로서 살아간 겁니다. 경제적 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육신도 연약하지 않습니까? 여자분들이. 그런 마당에 자기 혼자 자기가 벌어서 먹고 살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하라는 말의 배경에는 이런 배경이 들어 있습니다. 여자가 이혼하고 나서 자기 혼자 살아가야 돼요. 이혼 증서를 갖고 있지 아니하면. 왜냐하면 다른 사람이 그 여자하고 결혼할라 치더라도, 결혼한다 치더라도 뭔가 불안해요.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 어떤 남자의 부인인지 법적으로요. 어떤 남자의 부인인데 내가 그와 결혼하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어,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혼 증서가 없는 여자하고는 다른 남자들이 결혼하지 않아요, 않았습니다. 그러면 여자는 혼자 살아가야 돼요. 경제적 힘도 없고요. 가진 돈도 없고요. 그리고 자기 혼자 아무도 없이 자기 혼자 살아간다고 해봅시다. 굉장히 어려웠던 거예요. 삶 자체가 힘들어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평생을 그렇게 살아갔던 사람들은 어떤 절망 가운데서 그리고 힘겨워서 살아갔을 겁니다. 모세가 그런 현실들을 보고서 생각한 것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너희들 여자와 이혼하려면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해도 된다고요.
어, 이혼 증서를 써서 주라는 것은 최후의 수단인 거예요. 사실은. 원래는 이혼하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급기, 그 너희들이 만약에 이혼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면 차라리 이혼 증서라도 써서 주어라. 그렇게 되면 그 여자가 혼자 살아가는 비극은 맞지 아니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유대인들은 악용했거든요. 아까 우리가 생각해 봤듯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그 여자하고 살기 싫어요. 그 여자가 마음에 안 들어요. 얼굴도 안 예뻐요. 경제적 힘도 없어요. 내가 그 여자 데리고 살면서 얻는 유익도 없어요. 차라리 나는 예쁜 다른 여자하고 결혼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냥 이혼하는 거예요. 그냥 이혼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람을 지으신 이가, 즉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그들을 지으시지 아니하셨느냐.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 너희들이 읽지 아니하였느냐. 그런즉 이제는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부부가 그렇죠. 너 따로 남, 나 따로가 아닙니다. 둘이 한 몸이에요. 여기서 한 몸이라는 것은 육신적으로 결합돼서 한 몸이라는 의미는 아니죠. 육신도 결합이 되지만 영도 결합이 되어서 전인적으로 하나가 된다는 의미예요. 전인적으로. 그래서 부부가 된 다음에는 생각도 같이 하고요. 물론 완벽하게 같진 않지만요. 그리고 삶도 같이 살아가요. 그리고 이 부부를 통하여서 태어난 자녀가 그런 역할을 잘 감당토록 이끌어주죠. 사실은 자녀 바라보면서 부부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예요. 되어가는 거예요. 사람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원래 이혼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뜻도 아니고요. 그것은 이혼하지 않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세상 삶이 다 그렇진 않죠. 때로는 우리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도무지 살 수 없을 때가 또 있어요. 그런 상황들이 구약시대에도 있었을 겁니다. 그 상황이 되었을 때에 그때는 너희들이 그 헤어지는 아내에게 이혼 증서는 꼭 써서 주어라. 그리고 이혼할 수 있다. 모세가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거든 이혼 증서는 꼭 써서 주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 유대인들이 또 이렇게 질문했어요. 바리새인들이. 그러면 왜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했던 것이다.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다. 가정은 참 신비한 것이거든요. 그리고 가정은 신실해야 되죠. 가정 속에는 참됨과 공의가 있었고 정의가 있어야 되죠. 적어도 가정을 이룬 사람들의 양쪽의 마음에, 아내, 남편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믿는 신실함이 있다고 한다면 그 신실함 가지고 모든 어려움, 비록 마음에 안 드는 것도 있고 때로는 다투기도 하지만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이겨내면서 극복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믿는 사람의 자세예요, 사실은. 그런데 이 부분을 이 바리새인들이 완악함으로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이고요. 유대인들도 완악함으로 인해서 그렇게 이혼하면서 살아왔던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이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 드는 자는 간음하는 것이다. 예수님께서 삼 절에 유대인, 바리새인들이 질문했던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답변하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어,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어떤 이유를 예수님께서 적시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음행한 것, 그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것은 절대 안 된다. 그것은 간음하는 거야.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이죠. 간음했을 때에 이미 그 여자의 마음속에는, 간음한 여자의 마음속에는 가정이란 게 없어요. 그때는 예수님도 허용하신 거예요. 간음했을 때는 어쩔 수 없다. 그때는 이혼하는데 그 음행한 이유 외에 남자가 다른 데 장가든다면 그것은 간음하는 것이다. 우리가 이혼의 문제를 참 어렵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현대 사회는 이혼한 가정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이혼하, 이혼한 가정들을 바라보면서 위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 가정 속에는 전부 다 상처들이 있기 때문이죠.
이 상처들을 어떻게 잘 수습해 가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데, 가장 좋은 것은 이혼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피치 못하게 이혼하게 되었을 때에 그들 각자의 마음속에 신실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고, 살아가게 하는 게 참 중요하죠. 사람들에 따라서 이혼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음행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께서 인정하신 바예요. 어떤 사람들은 폭력 때문에. 여러분, 이 폭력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음행의 연장선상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경험을 통해서 안 건데, 폭력하는 남자는 못 바꾸더라고요. 계속 아내 때리면서 살아요. 우리가 뉴스 매체를 통해서도 그거 잘 보지 않습니까? 여자가 평생 동안 맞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맞다가 죽는 여자도 있어요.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적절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가 지혜롭게 좀 생각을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원칙은 이혼하지 않는 것이지만요. 제자들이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께 질문했어요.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차라리 장가 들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뭐하러 장가갑니까, 예수님? 장가가지 않는 게 더 낫겠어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랬습니다. 사람들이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냐면 고자를 이야기합니다. 남자 구실을 못하는 사람. 근데 이 고자도 세 가지 종류의 고자가 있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태로부터 원래 태성적으로 성불구자로 태어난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어요. 옛날에 궁궐의 내시는 성불구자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또 영성훈련 한답시고 성불구자로 자기를 만들어버린 사람이 있어요. 그 다음에 천국을 위하여 스스로 고자된 자도 있다. 천국을 위해서 성불구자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이 말을 받을, 말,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고자도 참 불행한 것이죠. 첫 번째 고자는 원래 태어날 때 성불구자로 태어났어요. 불행한 사람이에요. 사람이 만든 고자는 우리가 가급적 하지 않아야 됩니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근데 천국을 위해서 고자된 사람은 자기가 성불구자가 아니라 할지라도 천국을 위해서 모든 것을 금욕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는 성불구자와 같은 고자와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법적으로 결혼은 해요. 근데 부부간에 합방을 하진 않아요. 그 사람들이 똑같은 마음이었어요. 뭐냐면 천국을 위해서요. 하나님을 위해서요. 그렇게 우리는 절제하면서 금욕하면서 살아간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않았거든요. 정욕을 참지 못해서 창기들하고 관계를 가졌거든요. 근데 자기 의견상으로는 자기가 남들에게 보이기로는 어떻게 보이기를 좋아했냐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는 결혼을 했지만 합방하진 않아. 나는 거룩한 사람이야. 나는 참으로 존귀한 사람이야. 이렇게 내세우면서 살아갔거든요. 근데 위선이었죠. 그 뒤로는 창기하고 와서 관계 맺는 거예요. 여러분, 평범한 삶이 참 행복한 삶입니다. 상식적인 삶이 참 좋은 삶이에요. 이것을 벗어나는 순간 우리가 그 상식의 보호를 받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부터는 나 스스로 감당을 해가야 돼요. 그렇죠? 일반적인 사회 범주 속에서 결혼은 합법적이고요. 결혼은 상식적이에요. 근데 결혼하지 않고 나 혼자 살아갈 때에 내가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이 절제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혼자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으로 외골수가 되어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세상을 편협하게 보고요. 사람의 마음도 좁아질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모든 것이 다 그렇진 않지만요. 그것은 자기가 감당해야 될 것이에요. 근데 이런 자신이 없다고 한다면 가능한 대로 결혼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창세기에서. 아담이 홀로 있는 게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와를 만들어 주셔서 둘이 한 몸이 되도록 이끌어 주셨지 않습니까? 그게 원래 온전한 사람의 모습이에요. 사람은 자기 혼자 살다 보면 생각이 편협해지고요. 생각이 독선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둘이 함께 부부가 의견을 맞추고 이야기하면서 사랑하면서 마음을 하나로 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사람의 폭이 그만큼 더 넓어질 수 있고요. 많은 사람들을 포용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잘 생각해 보시죠. 결혼해서 이혼하지 않는 게 최선이에요.
근데 모세 시대 때에 사람들이 하도 이혼하니까, 그 이혼한 것을 악용하니까 모세가 이혼하려면 차라리 이혼 증서라도 써서 주어라. 그래서 그 이혼한 여자가 다른 남자에게 시집 가도록 해라. 이거였어요. 그걸 가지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질문한 겁니다. 예수님은 결혼했으면 그대로 사는 게 가장 좋아. 그런데 음행했다면 어쩔 수 없이 이혼한다고 해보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우리 현재 실생활에서 여러 가지로 맞닥뜨리는 가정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놓고 보았을 적에 이 음행의 문제는 폭력의 문제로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이죠. 평생 동안 맞다가 자살해버리는 여자, 평생 동안 맞다가 그 폭력 때문에 죽는 여자. 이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있게 달리 생각해 볼 필요도 있습니다. 그것은 현실적인 문제니까요. 우리 사이 속에서 비일비재하게 일어나는 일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스스로 고자된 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그 다음에 어머니의 태로부터 된 고자도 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보는 부분은 스스로 고자된 자예요. 고린도 교인들, 자기들 스스로의 거룩함, 절제, 어떤 자기들 스스로의 엄격함, 이것을 나타내고 하나님께 나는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려고 결혼했지만 합방하진 않아. 난 너희들과 달라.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히려 커다란 시험에 들었다는 것이죠. 그것도 음행의 시험에 들어요. 정욕을 참지 못해서 창기들하고 관계 갖거든요. 그러면서도 외견상으로는 외식적으로, 위선적으로 나는 여자와 잠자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적어도 이 위선적인 행위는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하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은 가정의 소중함이에요. 신실함이에요. 가정에는 부부 서로 간에 성실함과 신뢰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가정 속에 싹 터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소중한 가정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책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가정들을 더욱더 복되게 아름답게 그리고 은혜롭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는 주님, 저들에게 가정을 주셨습니다. 소중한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가, 아내가 아내와 남편이 서로 사랑하면서 자녀들을 낳고 귀한 가정 이끌어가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속에 신실함을 주시고 성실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를 허락해 주셔서 부부 서로 간의 마음이 합하여져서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만한 귀한 가정 이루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의 본래 뜻은 이혼하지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찌할 수 없이 이혼할 때 음행을 그 이유로 예수님께서 들어주신 것 생각했습니다. 저희들의 가정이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다 타파하고 부부 서로 간에 신뢰감을 가지고 아름답고 복된 가정 잘 만들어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